네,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게 진짜 제 유튜브 카메라거든요.
아, 그래?
응원 한마디, 한, 말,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진짜? 어, 세욱아, 콘서트 정말 축하하고, 어, 이제 세욱이 너한테는 쭉쭉 나가는 것밖에 없어. 어? 그냥 쭉쭉 나가 앞으로.
어떻게요?
승승장구. 오케이.
오케이! 쭉!
가는 거야!
가는 거야!
고고!
고고!
화이팅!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
약간 세욱 씨 노래가 허전한 거 아시죠? 무슨 허전인지 아시, 아세요?
아, 참. 명불허전.
명불허전.
역시.
오늘 그 세우기 티비잖아요.
네.
오늘만큼은 관객들의 아, 그동안 힘들었던 마음도 제대로 세워드리고, 그리고 오늘 이 콘서트를 통해서 어, 전액 출연료를 또 기부한다고 하셨잖아요.
네. 네, 네.
예, 작지만 이 작은 어떤 그 마음들이 소아암을 겪고 있는 환우들에게 아주 긍정의 메시지가 돼서 조금 더 희망의 그런 메시지가 조금 더 세워지는 그런 나날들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
네.
자, 그럼
야, 이렇게 떨어졌어?
돈 많이 받을 것 같아서.
네.
어, 너 집에다 갖다 놓으라고.
아이고, 아, 그냥 오셔도 되는데.
안녕.
내가 선물을 좀 준비했는데.
야, 무슨 선물이야. <laughs> 내가 뭐 서, 생일이야 오늘 나?
아, 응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제가 좀 누나 저희 세우기티비 유튜브 찍고 있어요.
<laughs> 어. 네. 아, 그렇구나. 네, 안녕하세요. 축하드립니다. 보이스트롯 처음 시작할 때 제 옆에 짝꿍이었던 우리 세욱이가 이렇게 큰 단독 콘서트를 연다고 하니까 제 마음이 더 설레네요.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우리 착하고 잘생기고 이쁘고 노래도 잘하는 우리 세욱이 <laughs> 끝까지 응원해주세요. 잘 보겠습니다. 화이팅!
제주도 서귀포, 야, 박수 한번 주세요.
승용차 타고 많이 바뀌었을 텐데 제주도 한 시간에 오셨고 부산 네 시간 걸려요. 강원도 홍천에 건너편에 네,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네, 제 멘트로 영상 소개를 하겠습니다. 네. 삼, 이, 일. 박세욱의 원캐 백프로 시작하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.